안녕하십니까, 청년농업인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2025년 마지막 백일홍 상품을 한번 보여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이 백일홍을 심을 때 저도 백일홍을 심었지만 백일홍을 심던지 아니면 이제 야생화 같은 걸 심을 때 뒤에 백그라운드, 배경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배경으로 심기에 아주 좋은 품종을 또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블랙뷰티입니다. 이 블랙뷰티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 정원에도 심겨져 있고요. 굉장히 이쁩니다. 제가 외국에 나가서 봤을 때도 굉장히 이뻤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저기 진안에 이 블랙뷰티를 굉장히 이쁘게 꾸미고 계신 분이 계셨어요. 그래서 그 블랙뷰티 저도 굉장히 좋아하는 품종이고, 여러분들께 이 백그라운드로 활용을 하기에 좋은 그라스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백일홍 총 5가지입니다. 네, 왼쪽부터 제 기준 왼쪽부터 화이트, 피치, 라일락, 레드, 오렌지 총 5가지 품종이고요. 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2025년 마지막 수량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블랙뷰티까지 네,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 백일홍 5종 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백일홍 중에서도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 백일홍에 대해서 올해 영상을 몇 번 찍으면서 여러분들께 지속적으로 좀 보여드렸습니다. 사실 이렇게까지 자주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요. 찍을 때마다 굉장히 인기가 좋았고 더 해주세요, 더 만들어주세요, 못 샀어요, 품절됐어요, 이런 요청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요청을 받아들여서 최대한 좀 빨리빨리 만들어 내가지고 좀 여러 번 진행을 했었는데요. 제가 백일홍 여러 가지 품종을 진행했었지만 그동안 이 진데렐라 시리즈가 굉장히 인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진데렐라만 진행하는 총 5가지 품종이고요. 말씀드렸지만 화이트, 피치, 라일락, 레드, 오렌지 총 5가지 품종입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키가 대략적으로 한 80cm 전후로 왔다 갔다 하게 크는 것 같아요. 그리고 백일홍이라는 이름 자체가 꽃이 100일이 간다라고 해서 붙여진 이름인 만큼 꽃이 굉장히 오래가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이 친구들을 여러분들이 갖다가 식재를 하시면 겨울에 추워질 때까지, 네, 서리 내릴 때까지 꽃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백일홍은 꽃이 호겹, 그리고 반겹, 그리고 아예 겹, 요렇게 세 가지로 크게 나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은 씨로 씨앗 발화를 한, 씨 발화를 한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사실 어떻게 보면 랜덤이라고 보실 수도 있습니다. 겹으로 핀다고 했는데 내가 받은 친구는 호실까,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 가지 조금 조건, 환경들로 인해서 호시 필 수 있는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실망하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려봅니다. 사실 이 백일홍 같은 경우에는 햇빛 받는 걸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래서 햇빛을 조금 잘 못 보게 되면은 호스로 필 수 있는 가능성도 있고요. 그리고 낮과 저녁에 온도차가 클 때 이 겹으로 잘 핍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져가시는 분들은 받자마자 땅에 식재를 해주시거나 아니면 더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서 기존에 달려있던 꽃들 같은 경우에는 커팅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밑에서 꽃 가지가 벌어지면서 더 여러 가지의 꽃대들이 나올 것이고 겹으로 필 수 있는 확률이 커지니까요. 주문을 해주시는 분들한테는요, 제가 기존에 나와 있던 꽃대들은 전지를 해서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받자마자 바로 땅에 심으시거나 아니면 분갈이를 해주시면은 더 많은 꽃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꽃을 볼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이기 때문에 아직은 늦지 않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도 이 친구들이 꽃대가 굉장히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제가 요거는 여기서 커팅을 했던 건데 지금 위에 꽃대 하나 있고 여기 밑에서도 꽃대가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얼핏 봤을 때도 지금 한 6개, 7개 정도가 보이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가지를 쫙 벌려주면은 꽃을 많이 보실 수 있으니까요. 꽃을 많이 보실 수 있게 전지를 해서 정리를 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진데렐라에 대해서 좀 잠깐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백일홍 중에서 이 진데렐라 시리즈는요, 기존의 다른 백일홍들과는 다른 좀 겹꽃형의 핀쿠션이라고 하죠. 핀쿠션형의 꽃을 보여줍니다. 제가 하나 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핀쿠션형의 꽃을 보여주고요. 지금 이 친구가 꽃이 대략적으로 한 4cm, 5cm 정도 될 것 같네요. 근데 지금은 작은 포트에 있다 보니까 힘이 좀 약해서 꽃이 조금 작게 피는 거고요. 일반적으로는 땅에 심어주거나 큰 화분으로 분갈이를 해주시면 더 큰 꽃, 더 많은 꽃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진데렐라가 핀쿠션형으로 이런 식으로 자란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 가운데 부분이 더 도톰하게 빵빵해지는 것이 특징이고요. 아무래도 더 많은 꽃을 피우게 되면은 꽃 크기는 상대적으로 작아질 수가 있다는 점 정도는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백일홍 중에서 진데렐라 시리즈 총 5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화이트, 피치, 라일락, 레드, 오렌지, 홑겹과 그리고 반겹, 그리고 아예 겹, 네, 요렇게 크게 세 가지로 볼 수 있겠고, 잘라주면은 더 많은 꽃을 볼 수 있고 더위에 굉장히 강한 친구들입니다. 이 백일홍 마지막 2025년 마지막 상품들이기 때문에 수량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동안 구매 못하셨던 분들은 빠르게 연락 주시면 제가 이쁘게 정리해서 전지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그라스 수크령 종류입니다. 강아지 풀같이 이렇게 올라오는 수크령 종류고요. 품종 이름은 블랙뷰티입니다. 이 친구들이 지금 꽃이 대략 10개 정도 나온 것 같은데 지금 여러분들께 잘 보이실지는 모르겠지만은 이제 색깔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습니다. 찐 보라색의 색깔을 보여주는 꽃을 가지고 있고요. 개화 시기가 보통 7월에서 10월 정도이기 때문에 저도 아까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 개인 정원에다가 심어 놓은 그라스가 바로 이 블랙뷰티입니다. 신박사 one pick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 블랙뷰티는 사실 지금보다는 조금 더 시간이 지난 9월, 10월에 훨씬 이쁜 꽃을 보여줍니다. 색깔 자체가 훨씬 진해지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연한 보라색을 보여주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아주 진한, 이름이 왜 블랙뷰티일까요? 정말 진한 꽃을 보여주는 그런 품종이고요. 사실 지금 제가 저의 정원에 심어 놓은 것들은 제가 이 쪼개 가지고 심은 거거든요. 제가 예전에 그라스 이 번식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었는데, 깍둑 썰기, 깍두기 썰기, 뿌리 나누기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제가 그 영상에서 진행을 했던 것처럼 저도 제 정원에다가 이 포트를 다 쪼개 가지고 식재를 한 건데, 제가 저거를 6월 달에 식재를 했던 것 같습니다. 6월 달에 식재를 했는데 와, 정말 이쁘게 벌써부터 엄청나게 많은 꽃을 보여주는 그 블랙뷰티입니다. 키는 한 대략적으로 1m 정도 전후 크는 것 같고요. 폭은 한 80cm에서 1m 정도 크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성정원, 특히나 저 같은 경우에도 약간은 왜성정원을 꾸미고 있기 때문에 왜성정원을 꾸미시는 분들 이 블랙뷰티 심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키가 좀 작은 야생화들, 오늘 제가 말씀드렸던 이런 진데렐라나 더 작은 야생화들을 키우시는 분들은 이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쓰기에 굉장히 좋은 품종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잎 자체로도 굉장히 이쁜 친구들이기 때문에 배경으로 쓰기에도 아주 좋고, 실제로 저도 제 정원에다가 이 블루 에로우죠. 네, 침엽수 블루 에로우와 같이 배경으로 사용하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그리고 이 블랙뷰티는요, 제가 외국에 출장을 나갔을 때도 굉장히 이쁘게 봤던 그런 품종입니다. 폴란드에 가면은 굉장히 유명한 이 그라스를 재배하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가면은 자기들만의 정원이 있습니다. 거기에 또 블랙뷰티가 아주 이쁘게 되어 있었고, 그리고 지난해도 이 그라스를 이용을 해서 굉장히 이쁘게 꾸며 놓으신 분이 있는데, 제가 거기 가서 영상을 찍을 때도 와, 블랙뷰티 정말 이쁘다. 그분은 이제 식재를 하셔가지고 1년 좀 넘은 그런 상태였는데도 와, 엄청나게 이뻤습니다. 이 블랙뷰티 9치 화분이거든요. 상당히 큽니다. 네, 이렇게 큰 화분에 돼 있고 뿌리도 굉장히 잘 돌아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블랙뷰티 지금 가져가시면 올해부터 이렇게 이쁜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사실은 제대로 키우고 싶은 분들은 지금 받으신 다음에 요거는 잘라내고 땅이나 아니면 더 큰 화분으로 옮겨주시는 게 더 좋긴 합니다. 그러면은 내년에 엄청나게 많은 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너무 아쉬워, 나는 지금 조금이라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조금 보셨다가 이제 꽃이 질 때쯤 되면은 좀 빠르게 한번 잘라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추위에도 굉장히 강한 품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어디서든지 월동이 다 잘 되고요. 키가 너무 많이 크지 않는 키가 적당하게 한 대략 1m 정도로 크면서 이런 아주 이쁜 꽃을 보시고 싶은 분들은 수크령 블랙뷰티 한번 심어보시면 후회 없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 꽃백일홍 진데렐라 시리즈 총 5가지 색깔입니다. 왼쪽부터 화이트, 피치, 라일락, 레드, 오렌지 총 5가지 품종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이 백그라운드 배경으로 쓸 수 있으면서 굉장히 이쁜 블랙뷰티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야생화를 지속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한 대략적으로 2, 3주 동안은 이 야생화를 택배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뜨거워서 배송사고가 있을까봐 제가 택배를 보내지 않고 있었는데요. 이제 밤이 되면 조금씩 선선해지는 가을이 조금씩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야생화 택배를 다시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제 앞에 있는 진데렐라를 제가 제 지인한테 보내면서 택배를 보내면서 택배가 괜찮은지 확인을 끝 마쳤고요. 이제는 야생화 주문 필요하신 분들은 주문해 주시면은 안전하게 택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정원, 여러분들의 베란다 풍성하게 만들 수 있는 좋은 품종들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청년농업인 나무박사, 박사박사, 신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